율법을 왜 주었습니까?
지키라고.
아, 님 답이 나와야지. 율법을 준 이유는 뭐, 뭐다? 율법을, 율법을 준 이유가 뭘까요?
지키라고.
지켜나가라고. 법을 지켜야.
주신 이유 뭘까?
세상을 잘
아이고,
죄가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알게 하려고.
따라하세요. 죄가 무엇인지 알게 하기 위해서.
죄가 무엇인지 알게 하기 위해서.
뭘 길게 못 쓰면 죄를 알게 하기 위해서도 맞는 답이야. 율법을 준 이유는 그거야. 율법을 준, 율법을 시내산에서 왜 받았어? 너희는 이렇게 살아라 안 해.
예.
죄가 무엇인지 모르고 있기 때문에. 알겠죠? 아, 이거 기본이야, 기본. 율법을 왜 줬어? 이스라엘 백성이 넌 이제 애굽에서 삶에, 애굽의 종에서 해방돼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넌 이제 광야에 가나안에 가면서 이렇게 살아라는 거야. 아시겠죠?
네.
그러면 율법을 준 것은 어떻게 합니까? 준 것은
지키라고.
지켜야죠.
지켜야 된다. 그래서 자, 율법을 받은 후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이거 물으면 뭐렇게 해야 돼? 지켜야만 된다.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예를 들어서
소용이 없죠. 마음대로 해서 막, 어? 내 것도 내 거, 내 것도 내 거.
아, 그, 그렇게 물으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지키지 않으면 지금 어디로 가고 있어?
지옥.
홍해를 건너서 지옥은 무슨 지옥이야? 여기가 어디야?
광야.
홍해를 건너서 광야 가는데 지켜야 돼, 안 지켜야 돼?
지켜야죠.
그러면 못 지키다 안 지키면 어떻게 된다? 총회에서 어, 총회에서 제외되는 거지. 총회에서 같이 못 있는다는 말은 뭐야? 구원 못 받는다는 뜻이잖아. 이 이스라엘 총회에서 제외되는 거야. 그거 지켜야 되는 거야. 지켜야 돼. 어, 이게 여러분, 이건 이스라엘 백성이 가는 거야. 지금은 어떻게 돼? 지금은. 지금 신약시대는 내가 믿는다고 가족이 다 구원받아 안 받아?
안 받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일 대일이야. 이땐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 나가는 거고. 아시겠죠? 가나안 땅으로. 자, 다시. 야, 이건 말도 안 돼. 내가 몇 번이나 이야기하는지. 율법을 주신 이유는 뭐라 했어요?
죄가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죄를 알게 하기 위해서. 크게. 그 다음에 주신 율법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켜야 해.
지켜야만 된다. 자, 다시 말해서 지키지 않으면 광야에서 죽는다. 그 말이야. 그리고 이십 세 이상 애굽 세대가 나왔는데 사십 년 동안 죽어 안 죽어?
죽어요.
광야 세대가 다시 그 칠십, 육십만 명이 가안가?
가요.
그걸 말하는 거야. 그러면 광야 세대란 무엇을 말합니까? 광야 세대란
새로 태어난 사람.
아, 그걸, 그건 말 자체가 새로 태어난 사람이야.
고난.
광야 세대란 무엇을 말합니까? 신약적으로 신약에 와서 한다면
거듭나.
광야에 새로 태어나 안 태어나?
태어나요.
광야 옛사람이 죽었어 안 죽었어?
죽었어요.
그러니까 신약에서는 뭘 말하는 거야?
거듭.
아니, 우리도 옛사람이 있다 없다?
있다.
죽어야 사, 다시 살아 안 살아?
살아요.
똑같은 이야기야. 애굽 세대가 죽고 새 세대가 어디를 들어간다?
가나안.
가나안에 들어간다. 가나안은 구약적으로 천국이야. 가나안이. 아시겠죠? 자, 또, 야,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모를 수가 있나? 아유,
그래야 목사님이 자꾸 가르치죠.
콩나물 소리를 많이 해요.
<laughs> 오늘 안 했어요. 아직.
콩나물은 그래도 빠져도 자라긴 하지. <laughs> 자, 자, 이건 기, 기초야. 그러니까 오늘, 자, 거의 나와 지금 하는 거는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어떻게 했다고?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누가 사람을 흙으로 만들었더라?
하나님.
그래서 점수가 아니야.
여호와 하나님.
박수. 다시 다시 들을게. 다시 들어보세요. 그 이 장 칠 절 다시 찾아봐. 꼭 알아야 돼.
목사님, 이제 유튜브에 나오나요, 우리 거기에?
네. 아니 이제 이게 지금 녹화가 되면은 보내서 오늘 피피티가 없어가지고.
해방 가서 안 되죠? 그러니까 안 나오죠? 이 진짜인데 안 되네.
그게 이제 유튜브를 보고 가는 것보다 이해를 하라 이게야. 창세기 이 장 칠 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다시 큰 소리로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자, 누가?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잘 들으셔야 돼. 여호와 하나님과 여호와와 하나님과 꼭 우리 예명교인들은 이걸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셨다. 아멘?
아멘.
자, 잘 들으세요.
자, 사람을 지으신 분이 누구십니까? 물으면 하나님 하면 답이 아니야. 아시겠죠? 여호와 하나님이야. 그 점을 꼭 아셔야 돼요. 아셔야 돼. 자, 그러면 다시 말해서, 자, 하나님의 흙으로 지은 상태가 어떠한 상태입니까? 쓰시오. 어떠한 상태야?
완성된 상태.
육체적으로
박수. 일단 박수야. 완성된 것보다 일단 완전한 상태야. 그지? 그럼 완전한 상태가 뭘 말하는 거야?
사람은 있는데 그 다음에는 뭐냐면 형태만 있고 그 저기 무슨 거는 없는 거, 영은 없는 거. 형태는 다 사람으로 돼 있는데 영이 없는 거.
세상 사람.
야, 그래도 많이 아는 거야, 지금. 많이 아는데 지금, 야, 알긴 아는데 이제 설명이 잘 안 되는 거야. 사람으로서는 완전한데 한 가지 부족한 게 있다, 없다?
완전한
있다.
그게 뭐다?
생기, 영, 생명.
생기.
생기,
박수야. 자, 자, 사람이야. 지금 사람 만들어져 있어, 그지?
네.
사람을 흙으로 만든 상태는 어떤 상태인가 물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사람으로,
완전한 상태다.
자, 그냥 완전하다가 아니야. 앞에 뭐가 붙어야 돼?
사람으로
사람으로 완전한데 부족한 게 있다, 없다?
있다.
사람으로 완전하다가 정답이야. 그러면 사람으로 부족한 게 무엇일까요? 물으면 부족한 것은 무엇입니까? 물으면 뭐라 써야 돼?
생명.
생기,
생기도 맞고 또 다른 말로 뭐 있을까?
호흡, 호흡,
생명은 아니야.
호,
아니, 지금 여기에 뭐가 와야 돼?
영,
사람 생기가 뭐야? 사실 하나님이 지금 나한테 오고 싶어 안 하고 싶어?
어, 오고 싶어요.
생기가 생명, 호흡, 뭐 바람인데 그거보다 생기가 정답이고, 생기 다른 말로 하나님은 나한테 올라고 그래 안 올라고 그래?
올라가요.
어디 올라고 그래?
가슴 속으로, 마음속으로.
심령, <laughs> 심령,
가슴속으로. 내 심령에. 아니, 우리 인간에게 영을 만들어서 창조한 이유가 왜 만들었어?
하나님 닮으러
하나님이 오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들어오시려고.
성령이
세상 사람들한테도 심령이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그 영을 왜 만들어놨어?
하나님 오시려고.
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장소가 어디야?
심령.
심령이지. 세상 사람한테, 세상 사람들의 영이 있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은 그냥 영이지. 예수님의 영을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했어? 교회 나와가지고 어떤 현상이 벌어져야 이게 예수님이 나한테 올 수 있어?
회개하고 거듭나고.
거듭.
거듭나.
회개하고 거듭나야지 올 수 있는 거야. 그냥 교회만 나와도 하나님은 나한테 안 와. 아시겠죠?
네.
아, 지금 권사님들한테 이런 설교를 해야 되나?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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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봐요. 하나님이 흙으로, 아니, 사람, 흙으로 사람을 만든 분은 누구십니까? 하면 뭐라 했지?
여호와 하나님.
자, 그러면, 그런데 사람을 만든 상태가 어떤 상태인가 물으면 뭐라고 해야 돼요?
완전한
거듭. 사람으로서 완전
사람으로 완전한. 그런데 한 가지 부족한 게 있다. 무엇이 부족하냐?
신령,
아, 또 그러네.
생기,
생기란 하나님 자신을 말하는 거야. 만들고 당신이 오고 싶어서 생명이 돼, 안 돼? 생명이란 무슨 뜻이야?
신령.
생명이란 무슨 뜻일까요? 물으면 어떤 답이 필요해요? 생명이란. 생명이란 무엇을 말합니까? 물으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하나님과 함께 계신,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
나와 함께 있다.
나와 함께 하는 것이 생기야, 생명이야, 그지? 다른 말로 생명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의미는, 생명의 의미는, 생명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 있는 거예요.
아니, 이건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게 <clears throat> 생명이란 하나님과 함께 하는 거야. 그런데 생명의 의미를 무엇이라고 말할까요? 에덴 동산에서 생명이 된 상태는 어떤 상태를 말하는 거다?
완전한 상태. 완전한 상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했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면, 자, 신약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면, 야, 구약도 마찬가지야. 나는 어떤 존재야?
든든하죠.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있으니까 영생,
영생하는 존재.
그걸 말하는 거야.
영생.
야, 생명이 영생이 아니야. 하나님과 함께하면 영생이야. 지금도 성령과 내가 함께하면 영생이 아니야. 똑같지. 자, 잘 봐. 그래서 생명이란 뭐냐? 하나님과 함께하는 있는 상태야. 그러면 생명의 의미를 말씀하시오 하면은 영생이다.
영
에덴 동산의 영생의 존재로 만들어졌어요? 안 만들어졌어?
만들어졌어요.
그럼에도 깨어졌다, 안 깨졌다?
깨졌어요.
깨어졌다.
자, 구약이라서 깨졌다는 거야. 구약이라서. 그걸 설명하는, 그거는 이제 길고 굉장히 길어요. 자, 아, 그 다음에 창세기 이 장 이십오 절에, 지금 이 장 칠 절에서 시작됐지? 이십오 절에 아담과 하와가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더라. 왜 부끄럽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함께 했으니까.
하나님과 함께 있으니까. 또
눈이, 눈이 밝아지지 않아가지고.
줘. 아, 그것도 좋은 말이야. 눈이 박, 박 밝아지지 않았다.
눈 밝아져.
죄를 짓지 않아서, 죄를 짓지 않아서.
의미는 돼. 죄를 짓지 않았어. 또 않았어. 또 부끄럽지 않는 이유가 뭐라? 이, 이, 이 생각을 해봐.
둘이 한 몸.
부끄럽지 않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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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세기 이 장 칠 절부터 가야 돼.
얘기 좀 해봐. 뭐라고. 좀. 뭐야, 빨리 해.
둘이 한 몸이 돼서.
둘이 한 몸이 되자는데, 여기.
둘이 한 몸이 돼서.
사막 가서 까먹고
의미가 있잖아요.
자,
육체가 보이잖아요.
어, 좋은 말 나왔어요.
자기 몸이 보이지 않아갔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사막 가서 까먹기 전.
부끄럽지 않은 건, 그러니까 육체가 안 보이는 거지, 뭐, 자기 몸에.
어, 선악과 따먹기 전이야. 전인데. 자, 자, 이제 창세기 이 장 칠 절에서는 뭐가 됐다 했지?
생명은
생명이 됐어, 그지?
예.
그러니까 생명이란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다. 하나님 당신이 나한테 왔어, 안 왔어?
맞아.
거기 생명이요. 생명의 의미를 말하셔야 할 때는 영생하는 존재다. 영생하는 존재인데, 그냥 여기서 이제 가잖아. 창세기 이 장 칠 절이니까 이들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럽지 않더라. 자, 여기에서는 우리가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니야. 틀린 말은 아니다. 이거는 에, 실제는 여기서 답이 있다면 어떤, 어떤 게 정확한 답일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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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중에
둘이 한 번.
하나님과 함께
여기 정답이야.
함께. 음.
이거, 이거는 하여튼 이거 나쁘진 않아. 죄를 짓지 않아서. 자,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죄를 지어 안 지어?
안 보여요.
그러면 이거 아니지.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내가 외모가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이것도 아니야. 의미적으로 맞아. 둘이 한 몸이라는 것은 구약에서 이걸 쓰기가 곤란하다.
둘이 한 몸이라는 것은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창세기 이 장 칠 절에서 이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기 때문에 이걸 갖다 이까지 내려오잖아. 그지? 요걸 마지막에 벌거벗어서는 부끄럽지 않다는 것은 어, 지금 부끄럽지 않다는 건 양쌤 이야기한 것도 어, 눈이 밝아지지 않은 것도 틀린 말은 아니야. 그러나 더 정확한 말은 이거야. 하나님과 함께 하기 때문에 내, 내 중심이 어디만 봐. 중심이 어디 하고 있어?
하나님.
중심이 하나님이 나오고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런데 이게 안 보이지? 이게 안 보이는 거야.
외모하고
하나님이 있는 한 안 보여. 그런데 따먹고 나니까 어떻게 돼서 하나님이
나가버렸지?
떠나 <laughs>
떠났어. 떠나니까 어떻게 돼? 여, 여러분 안 보이다가 이게 지금 없잖아. 그지?
네.
그럼 뭐가 보인다 했어?
외모
외모가 보인다.
아, 외모로 보인단 말이야. 하나님이 없는 몸은 외모가 보인다. 여기서 정답은 뭐다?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부끄럽지 않다. 아시겠죠?
네.
자, 창세기 이 장 이십오 절에 벌거벗어는 부끄럽지 않는 이유를 쓰시오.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뜻은 어차피 어떤 뜻이야?
생명.
생명.
생명의 뜻이 똑같지 뭐. 여기서 온 거나 그거나 똑같아요. 그런 의미를 생각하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많아요. 그거 말고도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많은데 앞으로도 뭐 다른 거 있어요. 삼십이 장 이십사 절 이십육 절.